자, 전 암흑 대군주 바꿔도 괜찮겠죠? 크립 농장. 크립 콜로니가 체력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미네랄을 생성합니다. 초당 체력 2 감소, 미네랄 2 생성. 터지면, 자, 수명이 다해서 터지면 드론이 나옵니다. 야, 이거 그냥 지면 질수록 이득이구나 이거는. 자, 원래는 똑똑한 dragoon. 근데 사실 이런 능력이 조금 귀찮긴 하거든요. 바로 지어줘도 되겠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spawning pool 좀 늦어지니까. 자, 돈이 쭉쭉 올라가요 지금. 더 만들어주고 이제 이걸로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좋아요. 이제 두 개의 돈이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 좀 좋은 게 오버 없이 콜로니 계속 지으면서 돈을 벌 수 있어가지고 약간 그거는 좀 꿀인 것 같긴 해요. 이런 식으로. 잠깐만, 상대 뭐야? 능력 캐치했어. 구석에 pylon. Spawning pool 지어야겠다 근데. 오케이. 구석 정찰. 가스러시까지. 일단 본진 자원 플레이해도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상대 지금 모르고 있어, 상대 능력이 어떤 건지. 근데 어찌됐든 본진 방어용 콜로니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지금.
부셔주고, 요거는 제가 변태할 겁니다. 상대 바로 하이브야. 막아주러 가야 되고, 이러면서 몰래 멀티 하나 해주고, 가스. 와, 근데 너무 없어요 돈이 지금 여러분. 아, 드론이. 야, 이돈 가지고 더블 랩 하셨구나. 상대 울트라 칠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한데. 자, 여기 다시 드론이 되는 거죠. 열받아서 나도 막 짓는다. 빨리 부셔야 돼 이거. 야, 근데 상대가 지금 다 두 분 다 멀티를 하셔가지고, 와, 상황이 좋진 않아요. 질럿 뭐함? 질럿 뭐해요? 질럿 어딨어? 그냥 only 히드라 해야겠다 여러분. 지금 근데 상대가 저를 견제 안 해가지고 상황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크립 농장 제대로 한번 해보자. 거의 농사 짓는 기분? 아, 근데 상대 저렇게 저글링을 써보는 히드라 오반데? 아, 나도 저글링 히드라 해야 되나?
돈 진짜 많아요. 다만 어우씨, 이러면 오겠지? 바로 빼주고 그냥 여기다 빨리 지어야겠다 여러분, 콜로니를. 저거 막을 병력이 없어 제가. 오, 정신없어. 최대한 잘 막아줘야 돼요. 잘. 너무 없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울림이 똑똑한 dragoon이었잖아요, 그죠? Dragoon 이제 막 나오시고. 자, 3챔버 이제 돌아가고 가스만 있으면 되거든, 어떻게 보면. 앞마당만 먹어도 돼. 그죠? 가스는 아니었죠. 터지면 가스 100생성. 그럼 가스도 원가스만 있으면 되겠네. 더 짓자. 농장은 더 커야 돼. 농장을 지금 못 짓게 하고 있죠. <laughs> 크립 농장. 이러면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맞아요, 그죠? 상대 뭔지 좀 알고 싶은데. 멀티를 저기까지 하셨습니다.
한번 저기 가죠, 여러분. 저 돈 많거든요. 하이브도 가지고 되면. 근데 커세어 능력이라 상대가 뭐가 있을까? 아주 농장 쭉쭉 잘 크고 있습니다. 고. 보고. 좋았어. 그냥 SH만 눌러주면은 완전 다 돼요, 이거는. 이제 저그님이 뭘 뽑는지가 문제야. 무슨 능력인지는 알았거든요. 농장 좀 잘 키워주고. <laughs> 야. 밀었어요. 야, 이거 좋아. 역시 자원 능력인가? 저그님만 조심하면 돼. 그치, 울트라를 쓸 것 같았어. 그래서 히드라 한 거거든요. 언덕 올라보고. 자, 여기서 언덕에서 버틸 생각이에요, 상대. 오, 좋아요. 2염 눌러주고. 다크가 있네. 다크는 근데 임시 방편이에요. 오버 있습니다. 이제 요걸 잡을 생각이야, 상대는. 자, 똑똑한 드라군의 히드라. 와, 녹았습니다. 자, 뭐야 이거. 기원이 나왔고, 이런 발로 하나 찍어줘야겠는데 하이브가 아직 안 됐어. 공의 멀티. 그냥 앞마당 안 먹으면 돼요, 여러분. 앞마당 안 먹으면 됩니다, 그냥. 좋았어. 이제 제가 저그님을 치러 갈게요. 자, 상대 나갔고 저그님이 나가버렸어, 여러분. <laughs> 야, 상대 능력 뭐였어? 알박기 맞고 하이브 저그 맞고. 아, 이건 우리가 능력이 좋은 건가? 자, 수고하셨습니다.